게임을 삽시다. 오늘도 즐거운 할인 소식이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주말 할인을 소개해드리네요. 스팀에서 소개 못드린 할인 게임들이 기간이 짧아서 빨리 소개해드리는 게 맞다고 생각했고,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도 많은 게임들이 할인 중이기에 이것들도 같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산 게임들은 간단하게 스팀에서 코드 등록만 해서 쓰면 됩니다. 스팀에 등록하는 게임이 아니라면 미리 알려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마지막에는 무료 게임도 하나 있으니 그것도 꼭 받아갑시다. 한글 지원 게임은 따로 표기 안 해드리고 한글 미지원 게임만 표기해드릴게요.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드릴 게임은 랜덤 채팅의 그녀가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삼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이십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첫 번째 게임부터 미연시로 화끈하게 가봅시다. 네이버 웹툰 랜덤 채팅의 그녀 아이피를 이용하여 만든 게임이고, 우리나라의 대표 미연시 게임이라고 할 수 있는 썸썸 편의점과 기적의 분식집으로 유명한 테일즈샵의 신작입니다. 그리고 테일즈샵의 게임 중 가장 스케일이 커요. 히로인만 네 명이고 전부 공략한다면 분량도 이십 시간 이상이 나옵니다. 모든 부분이 풀더빙으로 되어 있고 테일즈샵의 가장 큰 장점인 일러스트는 역시나 질입니다. 그림 작가님이 캐로님으로 알고 있는데 캐로님 특유의 죄죄 일러스트는 우리나라 최고인 것 같아요. 추후에는 추한바 게임들까지 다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미연시는 일러스트만 좋으면 반은 먹고 들어가기에 이 게임도 반은 합격이지만 문제는 스토리입니다. 초반에는 웹툰 내용을 그대로 따라가고 중후반부터 내용이 바뀌는데 나쁜 짓을 하고 가출팸과 같이 사는 역해, 주인공 말고 다른 남자들을 좋아하는 역해, 이런 원작 웹툰 설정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히로인들과 스토리가 미연시랑 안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유니콘 정도는 아니어도 다른 남자를 좋아하고 가출팸과 사는 여자를 공략하는 건 이상하잖아요. 저 말고 다른 사람들도 똑같이 느꼈기에 게임의 평가는 안 좋습니다. 하지만 테일즈샵이 무료로 진짜 미연시 게임처럼 만들어주겠다 라고 약속했고, 최근에 첫 번째 미연시 루트가 출시했습니다. 미연시 루트는 달달해서 재밌으니까 이제는 즐겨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Outlast 투가 팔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사천팔백 원입니다. 정말 무서워서 인기가 많았던 게임 Outlast 일 편의 후속작이죠. 이번 이 편은 사이비 종교 집단에게서 도망쳐야 하고 후속작인 만큼 일 편보다 그래픽이 더 좋아졌기에 더욱 무서워졌습니다. 사이비 종교에 미친 사람들도 엄청 잘 표현해서 이걸로도 칭찬을 많이 받았어요. 액션 요소도 아예 없어서 오로지 도망만 쳐야 하니 더 무섭다고 느끼는 것 같습니다. 잘 만들긴 했지만 맵이 너무 넓어서 길 찾기가 힘들고 전작과 다르게 스토리 중심으로 게임을 만들었기에 일 편과 다른 재미를 느껴야 한다고 합니다. 공포게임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Mortal Shell이 팔십팔 퍼센트 할인하여 삼천육백 원입니다. 이번 팔십팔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똥게임이라도 삼천 원에 주고 사면 나름 괜찮네 소리가 나오는데 이 게임은 잘 만들고서 삼천 원에 팔고 있습니다. 개꿀이에요. 다른 소울라이크 게임들과 비교해보면 애매한 게임이지만 가격이 모든 단점을 커버해줍니다. 소울라이크 게임들과 가장 큰 차이점은 방어구와 비슷한 쉘이라는 겁니다. 어떤 쉘을 쓰냐에 따라 특수 능력, 스탯 차이가 나서 원하는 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그리고 몸을 단단하게 해주는 경화라는 기술도 사용할 수 있죠. 그 외에는 나머지 소울라이크와 비슷해요. 전투는 당연히 어렵고 길찾기도 어렵고 보스전도 짜증나게 어렵습니다. 엄청 못 만들었다 라고 생각되는 부분은 없는 게임이라 소울라이크 게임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Dead by Daylight가 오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오백 원입니다. 이번에 에일리언과 콜라보하면서 같이 할인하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아는 길쭉한 대가리를 가진 에일리언이 맞아요. 저도 접었다가 에일리언 때문에 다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콜라보도 자주 해서 업데이트는 꾸준하니까 오래 즐기기 좋습니다. 게임은 생존자 네 명과 킬러 한 명이 싸우는 거예요. 킬러는 생존자를 모두 잡으면 되고 생존자는 킬러를 피해 탈출하면 되죠. 도망치는 자와 쫓는 자 두 명 모두 심리전을 하면서 재밌게 즐길 수 있습니다. 근데 사 대 일로 싸우는 게임이다 보니 킬러 하는 사람은 좀 힘들어요. 뉴비들은 킬러를 하면 안됩니다. 익숙해지면 디엘씨를 꼭 사세요. 디엘씨를 사야 훨씬 더 재밌습니다. 다음은 Gris가 칠십팔 퍼센트 할인하여 삼천구백 원입니다. 유니크한 비주얼과 분위기로 엄청 유명해진 게임이죠. 그래픽이 좋다 라는 느낌은 아니고 그냥 이뻐요. 이 게임보다 더 이쁜 그래픽을 찾기 힘들 정도예요. 오에스티도 상당히 좋아서 힐링 게임으로 유명해진 게임이고 좋은 비주얼에다가 좋은 오에스티까지 깔리니까 아무것도 안하고 점프만 하는데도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대신 뭔가 특출난 게임성은 없어요. 액션도 없고 조금의 컨트롤로 그냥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어려운 것도 없으니 천천히 분위기 즐기면서 힐링하고 싶은 분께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Weird West Definitive Edition이 육십팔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삼천이백 원입니다. 이번 육십팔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Definitive Edition은 모든 디엘씨가 포함된 완전판이에요. 제목에 적혀있듯이 서부를 다룬 게임이고 다양한 주인공 캐릭터가 나와서 여러 개의 스토리를 다루게 됩니다. 근데 어느 정도 진행하면 한 곳에서 만나게 되어 같은 목표를 이루게 되죠. 자유도가 높다 보니 약간 폴아웃 원, 투랑 비슷한 것 같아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죽일 수 있으며 자신이 어떤 선택지를 고르냐에 따라 스토리가 조금씩 바뀌고 혹은 많이 바뀌기도 합니다. 저는 씨알피지를 좋아해서 상관이 없지만 디비니티 오리지널 신 같은 게임처럼 스토리가 텍스트로 진행되기에 읽어야 하는 글들이 엄청 많아서 호불호가 갈립니다. 대신 전투는 턴제 전투가 아닌 실시간 전투라서 그나마 괜찮은 것 같고 스킬도 다양해서 은근 전투가 재밌어요. 선택지 많고 자유도 좋은 액션 게임 좋아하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Shadow Warrior 쓰리 Definitive Edition이 오십칠 퍼센트 할인하여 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Definitive Edition은 New Game Plus, 서바이벌 모드 같은 추가 콘텐츠가 생긴 에디션이에요. 이 게임은 간단하게 둠 같은 학살 게임인데 검을 자주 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둠은 진지한데 이 게임은 좀 코믹스럽고 병맛스러워요. 시리즈 전부 준수한 게임성으로 은근 인기가 많았고 이런 게임 좋아하면 스트레스 확 풀리면서 시간이 순삭당하는 게임이죠. 이번에도 총과 칼을 이용하여 상대를 박살내고 아작내버리면 됩니다. 여러가지 기술도 사용합니다. 보스전이나 후반으로 갈수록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니 다양한 능력을 쓰면서 패는 재미가 있어요. 게임이 재미없다는 평가는 거의 없습니다. 근데 플레이 타임이 완전 짧아요. 엔딩을 보면 다시 할 것들이 없다는 문제가 있죠. 일 인칭 게임이고 빠르게 움직여야 해서 어지러울 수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CARRION이 오십칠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팔백 원입니다. 장르에 촉수가 적혀있으니 뭔가 이상해 보이지만 진짜 촉수물이에요. 실험으로 인해 태어난 괴물 촉수가 탈출하여 사람들을 잡아먹어야 합니다. 보통은 촉수를 잡는 사람이 주인공인데 이 게임은 촉수가 주인공이라 촉수를 조종해야 합니다. 처음에는 완전 작동 괴물이 사람들을 흡수할수록 점점 커지게 됩니다. 괴물이 커질수록 괴물도 강해짐으로 싸우는 게 쉬워집니다. 크기 말고도 은신, 정신지배, 기생 같은 능력도 쓸 수가 있습니다. 촉수를 사용하는 게임인데 은신에다가 정신지배 능력을 쓰는 건 트라우마 게임 단골 소재네요. 게임 자체는 단순하고 재밌는데 맵이 없어서 길찾기가 좀 짜증난다고 합니다. 할만한 게임 찾는다면 지금처럼 할인할 때 사세요.
다음은 Loop Hero가 오십삼 퍼센트 할인하여 팔천오백 원입니다. 무한루프에 갇힌 주인공이 몬스터를 퇴치하며 모험한다는 컨셉의 게임이에요. 게임은 똑같은 길을 캐릭터가 걸어다니며 몬스터를 마주칠 때마다 전투를 합니다. 전투가 끝나면 또 걸어가다가 몬스터를 만나면 전투를 하죠. 게다가 모두 자동으로 무한 반복을 하게 됩니다. 대신 몬스터를 잡으면 장비나 카드를 주는데 카드를 이용해서 캐릭터를 키울 수 있고 카드를 맵에 배치시키면 몬스터와 지형을 변화시킬 수 있죠. 이런 식으로 계속 돌아가는 무한루프 속에서 캐릭터가 죽지 않도록 이끌어주면 되는 게임이에요. 간단한 로그라이크 게임이나 방치형 게임 좋아하면 재밌을 겁니다. 다음은 Death's Door가 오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구천구백 원입니다. 역대 최저가 할인은 아니지만 만원 미만에 구입 가능하기에 가격 차이가 크지 않네요. 망해가는 세상을 살리기 위해 까마귀는 사신이 되어 위대한 영혼들을 수집해야 합니다. 위대한 영혼은 각 지역의 보스들에게 존재하며 총 네 개가 존재합니다. 네 개의 지역을 돌아다니면서 전투도 하고 퍼즐을 풀면서 진행하게 됩니다. 퍼즐은 엄청 어려운 퍼즐이 아니라 단순한 편이라고 생각되네요. 전투는 소울라이크와 비슷합니다. 적을 죽이면 소울을 얻고 스탯을 강화할 수 있지만 적들이 전부 강합니다. 보스는 네 명이 존재하는데 보스마다 패턴이 전부 다르고 파이프도 달라서 보스전이 제일 재밌어요. 플레이 타임이 짧지만 그만큼 가격이 싸니까 괜찮은 것 같습니다. 다음은 My Friend Pedro가 육십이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칠백 원입니다. 기억을 잃은 주인공은 바나나 친구 페드로를 만나게 되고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내기 위해 페드로가 시키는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근데 하는 일들이 아주 험악해요. 사람들을 전부 처리해야 합니다. 전투는 총을 이용해서 자주 하게 되는데 엄청 스타일리시해요. 그냥 총을 쏘는 게 아니라 삼백육십 도 돌고 두 바퀴 점프하고 보드 타면서 쏘는 식으로 엄청 신박하게 싸웁니다. 그렇다 보니 전투가 재밌고 총 쏘는 맛도 잘 살렸어요. 얼마나 스타일리시하게 싸웠냐에 따라 점수도 매겨서 뭔가 더 멋있게 싸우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처음에는 권총만 사용하다가 나중 가면 샷건, 저격총 등등 다양한 총들을 사용해요. 게임은 재밌지만 플레이 타임이 짧다고 하니 지금처럼 싸게 할인할 때 삽시다. 다음은 Dead or School이 육십 퍼센트 할인하여 만 사백 원입니다. 좀비와 죄죄를 섞은 게임인데 게임성이 은근 좋아서 많은 칭찬을 받았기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고 좀비 죄죄가 나오는 건 아니니까 안심하세요. 저도 웬만하면 가능하지만 좀비꼴은 살짝 힘듭니다. 좀비로 인해 세상은 망해버렸기에 살아남은 인류는 지하에 숨어 살게 됩니다. 하지만 게임의 주인공 히사코는 어렸을 때부터 다니고 싶었던 학교를 찾아서 지상으로 나가게 되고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모험을 떠나면서 다양한 캐릭터들을 만나고 액션과 서비스 씬이 합쳐진 화끈한 스토리가 계속 진행되죠. 지하에 밖에서 안전하게 살면 되는데 왜 밖으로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추후에 주인공의 싸움 실력을 보니 바로 이해가 됩니다. 게임은 완전한 액션으로 진행되는데 쓰리디 액션이 아니라 횡스크롤 액션으로 진행됩니다. 액션은 평가가 상당히 좋아요. 무기 종류도 칼, 둔기, 총같이 종류가 여러 개고 전부 업그레이드를 하거나 무기를 합쳐서 새로운 무기를 탄생시키는 식으로 재밌게 잘 만들었다고 합니다. 레벨이 오르면 스킬도 찍을 수 있는 알피지 요소도 있어요. 기본적으로 좀비들을 잡게 되는데 좀비들 말고 거대한 보스들도 잡아야 합니다. 액션의 비중이 크지만 죄죄도 커요. 적에게 맞으면 옷이 찢기거나 등장인물들의 복장이나 일러스트가 하나같이 화끈합니다. 좀비와 싸우려면 옷을 두껍게 입어서 최대한 몸을 지켜야 하는데 이 게임의 캐릭터들은 두껍게 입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얇게 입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현실 고정 안 하면서 벗고 있으면 좋아할 줄 알았나 본데 정확합니다. 너무 좋네요. 준수한 메트로베니아 액션과 서비스 씬을 원한다면 할인할 때 사서 해볼 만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Assassin's Creed Odyssey Gold Edition이 팔십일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천 원입니다. 이번 팔십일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스팀에서는 할인 안하고 다이렉트 게임즈에서만 하고 있는데 스팀이 아닌 유비커넥트에 등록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오디세이는 디엘씨를 정말 잘 만들었기에 골드 에디션으로 삽시다. 오픈 월드 액션 알피지로 바뀐 어크 시리즈 중 가장 재밌고 모든 어크 시리즈를 비교해봐도 최상위권이라고 생각되네요. 스파르타를 이용한 게임이라 이것부터 치트키인데 선택지 시스템을 도입하여 서브캐와 메인캐 모두 자기가 고른 선택지에 따라 스토리가 바뀌고 전투도 판타지와 스파르타 기술을 섞어서 재밌게 잘 만들었습니다. 액션 알피지 좋아하는데 아직 안 해보셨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Sniper Ghost Warrior Contracts 투가 팔십일 퍼센트 할인하여 칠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팔십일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제는 정말 싸졌네요. 정가로 주고 사도 재밌다는 사람이 많은 게임이라 이 가격에 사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최고의 저격수라고 불리는 주인공에게 나라를 망치는 독재자들을 암살해달라는 의뢰가 날아오고 주인공이 나라를 구하기 위해 암살 의뢰를 수행하는 스토리입니다. 전작들은 오로지 저격총으로만 암살을 주로 했는데 이번 작부터는 다양한 무기들을 쓰면서 다채롭게 암살이 가능합니다. 알피지급 정도는 아니지만 슈트와 기술 스킬을 원하는 대로 찍어서 캐릭터 육성도 할 수 있어요. 새롭게 추가한 것들은 전부 재밌어서 게임은 전작보다 더욱 재밌다고 합니다. 저격과 암살하는 게임을 좋아한다면 추천드릴게요. 다음은 Dying Light 투 Stay Human이 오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구천팔백 원입니다. 이 게임은 스팀에서도 현재 할인 중인데 다이렉트 게임즈가 더 쌉니다. 가격 차이가 큰 건 아니니 할인 기간을 놓쳤다면 스팀에서 삽시다. 공장처럼 쏟아지는 좀비 게임 중 천만 장 이상을 팔 정도로 정말 잘 만든 게임이고 이 편은 스토리, 전투, 파밍 같은 부분들이 바뀌면서 더욱 재밌어졌습니다. 특히나 게임의 핵심인 파쿠르는 모션도 더 좋아졌고 여러가지 많이 생겨서 더욱 재밌습니다. 알피지 요소가 좀 많이 들어가서 후반부터 재밌어지는 건 호불호 갈리지만 좀비 때려잡는 맛은 최고라서 약한 무기라도 싸우는 재미가 있습니다. 파쿠르 때문에 멀미가 있다면 못하는 게임이지만 일 편을 재밌게 했거나 좀비 게임을 좋아한다면 무조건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Ravenswatch가 이십팔 퍼센트 할인하여 만 오천사백 원입니다. 빨간 망토, 늑대인간, 알라딘같이 우리가 잘 아는 동화 속 캐릭터들이 등장하는 게임인데 다크 판타지를 섞었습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이지만 캐릭터들이 많아서 멀티도 되는 게임이고 최대 사 인 멀티가 되기에 솔플보다는 멀티로 즐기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캐릭터들은 전부 다양한 스킬을 가지고 있어서 어떤 캐릭터를 플레이하느냐에 따라 스타일이 달라집니다. 캐릭터 간의 밸런스 차이가 좀 있기에 조합을 맞춰야 편하다고 하네요. 로그라이크를 만들었던 이력이 있는 게임사라 그런지 전투는 잘 만들어서 평가는 좋아요. 근데 분량이 너무 짧다고 합니다. 얼리 액세스 게임이지만 그걸 감안하더라도 짧아요. 짧게 즐기고 미리 사두는 거라면 상관없는데 오래 즐기고 싶다면 정식 출시 후에 삽시다. 다음은 Chef Life Restaurant Simulator가 사십오 퍼센트 할인하여 만 칠천육백 원입니다. 이번 사십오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이만 원대 아래로 떨어졌네요. 셰프 주인공이 자신만의 레스토랑을 운영하는 게임이고 디테일을 잘 챙겼습니다. 양파, 고기, 생선 같은 재료의 손질부터 직접 해야 하는데 방법이 전부 다르고 음식 플레이팅부터 향신료 선택 그리고 설거지까지 전부 다 해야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너무 빡세다고 느끼기에 난이도를 낮춰서 하면 좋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 직원들을 고용하고 같이 일을 하면서 좀 수월해진다고 합니다. 해보고 재밌다면 새로운 음식 디엘씨들도 몇 개 있고 디엘씨도 할인 중이니 사서 즐기면 될 것 같습니다. 요리 게임이나 시뮬 게임 좋아하면 한번 살펴보세요.
다음은 소닉 프론티어가 오십육 퍼센트 할인하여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번 오십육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소닉 게임 중 가장 재밌는 게임이 아닐까 싶을 정도로 잘 만들었죠. 소닉을 좋아하는 팬들은 물론이고 소닉 팬이 아니더라도 재밌게 즐길 정도로 상당히 괜찮습니다. 소닉 시리즈 최초 오픈 월드로 제작된 게임이고 배경 분위기가 야숨이랑 비슷하다고 해서 소닉의 숨결이라고도 불립니다. 실제로 스토리를 진행하려면 여러가지 퍼즐을 깨야 하는 점도 비슷하다네요. 필드에는 소닉이 탈 수 있는 벽이나 레일 같은 놀이기구들이 상당히 많아서 속도감이 여전히 좋습니다. 전투도 빠른 속도로 공격하는 소닉의 모습을 정말 잘 살렸고요. 이번에 무료 업데이트로 슈퍼소닉도 나오던데 재밌을 것 같습니다. 소닉을 모르더라도 액션 어드벤처 장르를 좋아한다면 나름 할만하다고 합니다. 다음은 영소울스가 육십이 퍼센트 할인하여 구천구백 원입니다. 이번 육십이 퍼센트 할인이 역대 최저가입니다. 만원 미만으로 떨어졌네요. 주인공이자 남매인 젠과 트리스탄은 자신을 키워준 박사님이 사라지자 집을 조사하다가 이상한 포탈을 발견하게 되는데 그냥 보기만 하면 되지 들어가 버려서 이상한 세계로 날아왔기에 주인공과 남매는 이 세계와 현실을 오고 가며 박사님을 찾아다니는 스토리예요. 스토리는 평범한데 액션은 상당히 괜찮아서 재밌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패링, 던지기, 마법, 태클 같은 전투 기능과 스킬이 좀 많고 전투의 속도감이나 타격감도 상당히 괜찮다고 합니다. 남매라는 설정답게 로컬 멀티도 가능합니다. 캐릭터 하나씩 최대 두 명이서 즐길 수 있습니다. 캐주얼한 액션 게임 좋아하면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다음은 Enter the Gungeon이 오십칠 퍼센트 할인하여 육천구백 원입니다. 로그라이크 게임을 좋아한다면 꼭 해봐야 하는 게임이죠. 다른 게임들은 대형 업데이트를 전부 돈 주고 팔아먹는데 이 게임은 대형 업데이트도 무료로 해줘서 민심이 좋고 게임 자체도 진짜 잘 만들었기에 재밌습니다. 전투는 총을 이용해서 싸우고 총에 따라 등급이 존재해서 해먹는 재미도 쏠쏠합니다. 적들도 총을 자주 쏘기에 총알을 피해야 하고 보스들은 총알을 막 뿌려대니까 탄막 게임 느낌이 강하게 납니다. 전투는 재밌지만 난이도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탄막 슈팅에다가 로그라이크에다가 수많은 보스전까지 어려운 요소가 많이 들어가긴 했죠. 그래도 정말 재밌는 게임이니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이렇게 총 스무 개 할인 게임들을 살펴봤습니다. 다이렉트 게임즈에서 사야 하는 것들은 따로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면 됩니다. 무료 게임은 고전 쓰리디 액션 슈팅 게임 레퀴엠 어벤징 엔젤입니다. 천국의 천사들과 지옥의 타락한 천사들이 싸운다는 게임이고 주인공은 지구에 파견된 천사 말라기입니다. 천사와 악마라고 하지만 서로 총을 들고 싸워요. 현대적입니다. 이 게임은 딱히 설명할 게 없습니다. 영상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정말 옛날에 출시한 게임이거든요. 너무 올드한 데다가 한글 지원도 안돼서 고전 게임 마니아가 아니라면 지금 즐기기에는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그냥 라이브러리 게임 하나 추가한다는 마음으로 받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부터 구월 십일일 저녁 열 시까지 지오지에서 무료로 받을 수 있습니다. 할인 기간은 각 게임마다 표기해놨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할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끝.